오늘은 고무판을 한번 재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낱장의 두께는 3mm, 세 장의 두께는 9mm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가정용 미싱 TV입니다. 오늘은 고무판을 한번 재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낱장의 두께는 3mm, 세 장의 두께는 9mm입니다. 고무판의 특성상 마찰력이 크기 때문에 노루발은 기본 지그재그에서 롤러 노루발로 교체했습니다. 실은 일반 재봉실입니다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 땀이 파묻혀서 땀이 보이지는 않네요. 땀 길이를 한번 길게 해보겠습니다. 예, 땀 길이를 길게 했더니 땀이 보이네요. 원래는 한 겹 더 해서 네 겹을 재봉해 보고 싶었는데 네 겹을 했더니 들어가질 않네요. 9mm가 최대 높이입니다. 예, 이렇게 오늘은 고무판 9mm 3겹을 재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